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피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스터 샌즈입니다.
엠에이치팔이님이잖아요. 뭘 가스트센즈 하고 있어. 이.
저 가스터 샌즈 이름 바꿨거든요. 저.
아, 본명은, 본명 원래 유튜브는 엠에이치팔이였고요. 지금
응, 바뀌었어 아예?
네, 지금 바뀌었다고 합니다. 아, 기분 더러워서 오늘 그냥 그만 찍을까요? 아, 싫은데요.
네, 지금 한번 찍어요.
네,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모바일 레전드라는 게임인데요. 같이 해보도록 하죠. 네, 팀원 초대. 아, 아니구나.
어?
됐어요. 매칭하기 기다려주죠. 네, 제 때까지 스킵하겠습니다. 뿅. 네, 여러분 이제 들어갔고요. 제가 암살자 세이버고요. 저분은 유도로, 마법사 유도로입니다.
마법사이네요.
유도로. 유도라, 유도라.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뿅. 땡. 오디냐가 누구냐? 어, 창세기.
응?
창세기 오디냐로 썼네요. 아까 전에 채팅창에.
누구야?
아까 창세기라는 스킨 닉네임 분이 오디냐고라고 썼었어요. 채팅창에.
상대방 세버 없는 것 같다. 세버.
오, 나이스. 세이브 없는데 당신 유도라 있네요. 아, 불쌍 쯔쯔쯔.
알아요? 저기요? 죽고 싶으세요?
어, 네. 그러면 여기서 하면 잡혀가요.
네.
네, 여러분 될 때까지 다시 스킵하겠습니다. 스킵 뿅. 네, 여러분 들어갔고요. 그럼 가보도록 하죠. 저희가 작전 짰어요. 제가 이쪽, 이제 엠에이치팔님은 이쪽입니다.
엠에이치 아니라고요.
아니, 아무렇게나 가세요 그냥.
어디 가요?
그쪽으로 쭉 가시라고요.
예?
아, 저, 저 가운데 갈래요 그냥.
예?
전 가운데 갈래. 같이 오세요.
예?
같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당신 감전시키면 내가 때리면 그만이고. 빨리 와요.
예, 가고 있어요. 여기 최찬이 러브.
<clears throat> 개버리기, 개버리기, 베어버리기, 팀 킬.
근데 무슨 이게?
네, 팀 킬은 절대 안 되고요. 어, 아무도 이쪽으로 안 왔네.
저 어디가 찍었는데?
아, 저기 한 명 싸운다. 저쪽 싸운다. 저쪽에서 밑에. 여기 잘 보시면 맵 있거든요. 맵. 여기 보면 상대방끼리 싸움, 저희 방향 상대방 싸우면 보여요.
네. 제 뒤에서 계속 쏴드릴게요.
네. 쏘는 척하면서 안 쏘는 거 아닌가 이거?
보겠는데요?
데미지 왜 내가 때리는 데미지밖에 안 되지 이분은 보면. 포탑 때리기.
때려버리기. 포탑 때리기.
아, 잠깐 왔다. 잠깐만 왔다. 아, 나. 아니 어떻게 잠깐.
어어, 이거 마, 이, 이거 말고.
야, 내 보러 줄 생각 안 하냐 이놈아. 아, 아 잠깐만 나 데미지 받는다.
네?
아, 안돼.
이거 튀어, 이거 튀어.
아, 조용히. 아, 잠깐만 감성 걸렸다. 미니언! 나의 조합부대요. 네, 귀환하겠습니다.
튀었냐?
당신 싸워. 당신 아직 에이치피 많으니까.
제 에이치피 아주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는 에이치피 차고 가겠습니다. 버티고 있어봐야죠. 제가 갈게요.
어, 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기술 쓰라고요. 감전시키라고요.
네. Oh my god, 튀어요.
뛰어요.
와.
체력이 낮습니다. 귀한 버튼 터치하십시오.
아니 그냥 그 스폰 지점 가면 알아서 피 차와요.
어. 그래요?
네. 멀었을 때만 귀환 누르는 거지. 가까울 땐 귀찮게 귀환 안 눌러도 돼요. 시간만 버리는 거니까.
피 안 채워져요?
아, 저놈 또 씨. 저런 호박돼지 놈 일로와 그만. 됐어, 여기서 싸우면 내가 이겨.
아니, 죽었어요?
아니 내가 이겼어. 아, 저새 아, 제 에이치피, 제 에이치피 회복 썼다.
이거 피가 없는데 그래도?
아, 미치.
나 피가 없는데?
스폰 지점 완전 들어가.
그거 아닌데 안 피가 안 채워지더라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아, 아, 잠깐 누가 날 끌고 왔어. 잠깐만. 아.
어디 갔어요?
지원 버튼 눌러 그러면.
아, 그래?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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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마나 회복, 마, 마나 십 퍼센트 플러스 회복하고 에이치피 최대까지 기다려.
됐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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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 완전 올라와야 돼요, 단상까지.
죄송해요.
네.
호, 거기 돌아가셨어요?
네.
<laughs> 내 대선배다. 나보다 많이 죽은 것 같으면 기분 탓이죠?
참나, 전 계속 싸우고 있었거든요. 아, 저, 아, 저 여자, 아, 아, 뭐야, 포탑, 포탑 에이치피 왜 이렇게 낮아? 얼마 때린 거야, 도대체? 내가 쪼병 죽이죠, 제가 이걸로.
제가 저희들 도와드릴게요, 죽이는 거.
죽어, 이놈들아.
수고하셨더라.
어, 깜놀, 어, 깜놀아, 상대편인 줄. 아, 또 감자. 아, 짜증나. 아, 아. 오케이, 필살기. 어, 괜찮아요. 필살기 습득했어요, 저. 됐어, 다 걸리면 다 죽어.
네.
네, 이거 유래까지 이거 쓰라니까요.
예.
맨 위에 거 골라요.
왜, 왜일까요?
네, 됐네요. 죽여서 에이치피 얻어요. 죽여요. 저기 나온 혼자 떨어져 있는데 죽여요.
그냥 죽여.
아, 끌려갔네요.
와.
관우, 저 관우한테 가까이 가면 끌려가요. 기술 쓰면.
진짜요?
몰랐어요?
관우요?
어, 저, 그 관우, 좋은 인간 관우인가? 그 스킬 쓰면 끌려가게 되니까 그거 조심하세요.
아, 그거 단판 그. 음, 어디 보자. 단판은 내가 관우 한번 써볼까, 내가?
다음 하나, 아, 어, 포탑 망가졌다, 우리.
있죠.
헛. 오케이, 한 명 죽였어.
어, 난 가는 캐릭 죽이면 기분 탓이겠지. 어. 호, 거기 돌아가셨어요?
<clears throat> 빨리 때려!
<laughs> 예. 와. 호, 거기 돌아가셨어요?
기술 써, 기술 써. 저번 지원하는 공 왔으니까 때려, 계속.
같은 레벨 사구만.
난 레벨 오. 난 레벨 사 거의 다 끝나감.
제, 제 레벨 육 같은데?
아니, 우리, 우리, 우리 애들 너무 나 못해, 이거.
오케이. 거의 다 초보 아니야? 오씨.
아, 저 레벨 칠인데, 미친.
아, 너 일로와.
아, 저렇게 죽어라, 쫄병아.
아, 잠깐만.
예, 예, 쫄병 진짜 안 죽는데, 쫄병이?
아, 쪼병이 좀 에이치피가 꽤 있어요, 생각보다.
제가 뒤에서 열심히 쏘드리고 있어요.
나를 따라라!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어, 상대방.
넌,
와, 상대방인 줄.
와, 씨.
아, 저기 관우 있다. 아, 위치야. 어, 어, 여자야, 일로와. 아, 잠깐. 아, 아, 기절됨.
아, 죽어라, 쫄병아.
기절됨.
아, 이놈의 쫄병이.
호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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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험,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전 신경 안 쓰고요. 전 포탑이 빠가 나든 말든 전 신경 안 씁니다. 으아! 전 사람 죽이는 데 신경만 쓰죠. 오케이, 죽이고 튀기. <laughs> 죽이고 튀기.
<laughs>
아, 존나 깜칠 겁니다. 이렇게 상대방 자극시키면 그만이에요.
어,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투투님.
네, 저 귀환했어요.
저랑 같이 가요.
싫어요.
저, 저기요?
베어버리기!
응, 안 돼요.
가능했으면 좋겠다. <laughs>
도와줘.
어, 포탑 파괴됐네. 어, 한쪽 많이 파괴됐네.
학살 중입니다. 도너 죽은 것 같은데?
어, 여기 네 명 다 모였, 우리 네 명 모여. 아, 저기 한 명 끌고 왔네, 씨. 아니, 한 명 끌고 오면 뭐야. 저희 다섯 명 다 여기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가?
아, 아, 잠깐만, 끌려왔다. 끌려왔다.
아, 아, 어, 우와, 우와, 씨, 뭐야?
야, 다섯, 야, 다 모여있어, 여기에. 아니, 뭐, 여기 다 모여있어.
어, 씨, 나 죽였지? 그 병신이 너 죽여볼 거야.
저 일단 누구 쫓아갈게요.
네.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이 새끼.
죽어라.
네, 이건 가스트 센즈님의 저주니까 다시 한번 절대 도와주지 않을 겁니다, 이제부터.
아, 알겠어, 알겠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네, 건전지가 없네요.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일단 쭉 하죠, 뭐. 상관없으니까. 네, 여러분. 그러면 어때까지 좀 성의하고 어떻게 가겠어. 가자! 따다다다단단단. 저게 포탄만 부시면 되니까 그냥 쭉 때리세요. 아니면 삼십 킬 먼저 따든가, 삼십 킬. 그럼 항복받게 만들, 예, 그럼 항복, 항복하게 만들 수 있어, 항복하게.
삼십팔요?
오케이, 죽여, 죽여. 오케이, 죽였다.
오케이.
좋은 너 일로와. 좋은 너 일로와. 좋은.
돈?
아, 아, 잠깐만, 좋은 왜 이렇게 세? 아, 잠깐만, 이 대 일이야, 미친.
우와.
오케이, 끌려왔다. 아, 잠깐만. 아, 내가 끌려 죽였다.
<laughs>
이런 걸 왜 안 쓰냐고요.
아, 저게 뭔지 모르겠더라고, 이게.
글씨 읽어요.
제 초보인 거 알지 않습니까, 제가?
한국말 못 읽어요? 바보세요?
제가 중국인인 거 알도 밝혀드리지 않았어요, 제가?
여기 온 지 한 일 년 넘게 있었으면, 아니 삼 년 넘게 있었으면서 그걸 모르면 바보죠.
그러니까요.
바보네요. <laughs> 네, 갓스 세제님 바보라는 거를 알아냈습니다.
날 죽이다니 기분 좋았잖아.
아, 잠깐만, 여기 저기 여기 세 명 왔는데? 야, 빨리 교환해.
너 죽었어, 이미?
아씨, 병. 여기 세 명 있다고.
싸우다 가서 죽어서 나.
네, 싸움에 초보되지.
저기요?
필살기 업그레이드하고.
어우, 이사.
어, 잠깐만, 저쪽 포탑 바꿨. 아, 네, 저, 저 이동 경로 바꾸겠습니다. 저쪽 포탑에 저희만, 응? 응? 여기 왜 보스가 있지? 보스 잡아볼까 한번?
맘대로 해요? 이제 대장은 나다. 가라, 쫄병들아.
네, 닥치시고요.
네. 벌써 레벨 십일이었어.
어, 보스 왜 이렇게 에이치피 받아? 보스 에이치피 팔천이네요, 여러분. 오케이, 죽였다.
어, 어, 어? 어. 삼십이 초 후에 복귀합니다. 네, 삼십이 초.
네, 에이치피 조금 회복하고 다시 전진!
네. 전진.
뭐냐 이건? 어, 아까 손오공은 여기서 죽다가 분신했네요. 분신. 오, 저희 병사가 업그레이드 되네요. 쳐들어가자! 이제 이 시대는 우리 거다. 이 신세대는 내가 탈 때가 있을 거야. 아, 어, 응, 응, 응.
어?
응? 쳤네요.
<laughs>
왜 아무도 지키러 안 간 거지?
제 욕 나오게 만든다.
네, 어쩔 수 없네요. 다음에 제가 이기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그쵸, 각두세님?
네.
네, 저희 엠브이피는 삼 킬 저랑 똑같고요. 원숭이 상대방 엠브이피 육 킬, 음. 네, 됐고요. 아, 기분 나쁘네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바이바이.